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바로 횃불 따기입니다. 과연 열 개를 한번 준비해 봤고요. 또 이번에는 무기를 새롭게 유니크 워스파이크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이 무기를 가지고 한번 따보도록 할게요. 새롭게 한번 이렇게 득템이 됐는데 한번 횃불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가보시죠. 스마이트가 굉장히 빨라졌죠. 자, 첫 번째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대망의 첫 번째는 어떤 걸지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네크로맨서 거 강령술사 십삼에 십팔. 오, 아마존 십구에 십. 세 번째는 네크로맨서 십사, 십이. 네 번째는 어쌔신 십에 십일. 네, 다섯 번째는 드루이드입니다. 오우, 능력치 일 빠지고요. 저항력 이 빠지네요. 나름 상급. 어, 팔라딘! 어, 드디어 여섯 번째 팔라딘이 나왔습니다. 십칠에 십이. 네, 일곱 번째는 십이에 십칠 암살자 어쌔신이죠. 어우, 여덟 번째도 팔라딘. 이 연속 팔라딘입니다. 십삼에 십. 어호, 세 번째 팔라 횃불 십일에 십칠. 어, 생각보다 팔라 횃불이 잘 나오네요. 아, 마지막은 드루이드 십에 십입니다. 네, 여러분 어떠신가요? 이렇게 마지막 횃불까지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. 생각보다 팔라딘 횃불은 무려 세 개 정도가 획득이 됐습니다. 소서리스 거는 아쉽게도 하나도 안 나왔는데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되면 또 횃불 틈틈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나요? 영상 도움되셨다면 아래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도 횃불 작업하시면서 꼭 으뜸 뜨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